시인님께서 전도사 공부하시는 소식은 제가 접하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뭐 이렇게 임직식까지 같이 겸해서 하신다는 건 뜻밖의 뭐 굉장히 좀 당혹스럽고 정말 부끄럽습니다. 아유, 죄송합니다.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늦지 않았을 텐데, 예, 제가 사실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는 중이라 어, 쉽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찾기가 굉장히 차편이 힘들었습니다. 아무튼 예, 원로 목사님들이나 또 나름 하나님 나라 이루기 위해서 더 노력하시는 많은 예, 목회자님들이 자리를 함께 하시고 계신 것 같아서 어, 참 마음에 저도 모르게 갑자기 어, 좀 울컥하는 마음도 있고요. 아무튼 처음 뵙겠습니다. 저는 김승호라고 합니다. 음, 뭐 축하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문인으로서는 사실 어, 참 어, 정말 어, 자세히 제가 모르겠고요. <laughs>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, 낭송가로서는 저에게 커다란 어, 은혜를 같이 나눠주고 수고해 주시고 그랬던, 저희가 어, 한 사 년 전 어, 처음 대한민국의 문학 음, 단체들의 어, 잘못된 부분들을 좀 바로잡자는 의미에서 제가 어, 창립을 하고 어, 한국다선문인협회, 한국다선문학작가회, 한국다선예술인협회라는 협회 세 개 단체를 창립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묵묵히 매일매일 저는 민족 시인이며 서정 시인으로서 매일 시를 어, 한 편씩 써서 에스엔에스든 뭐든 어, 공간에 다 올리고 있고, 하여튼 어, 나름 열심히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마음가짐으로 해왔습니다. 지금 이제 어느 정도는 어, 제 마음에는 아직 부족함이 많습니다만 어, 어느 정도는 자리를 잡은 것 같고요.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너무 많이 어, 말이 길어서 죄송합니다. 우리 배미영 목사님, 이제 앞으로 호칭을 제가 바꿔야 될 것 같네요. 어, 당혹스러운데 <laughs> 배미영 목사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, 이분들은 처음에 제가 첫 시작을 그리 했듯이, 뭐 저는 백오십 명으로 시작했습니다만 그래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분 한 분이 백 분, 천 분, 만 분의 그러한 열정과 사랑을 가지신 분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하여튼 오늘 하나님께서 굉장히 축복한 자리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. 아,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